예, 이게 양삭에 케이블카 저 보이죠? 케이블카를 타고 여인봉에 올라갑니다. 여인봉 올려고 케이블카 많이 올라가네. 한번 찍을게요. 저 케이블카 비죠? 저 올라가고 구경하면 올라가면 또 한번 찍어볼게요. 예, 이게 날씨가 좀 덜 춥네요. 아이고, 뭐 밥 한 그릇 먹고 이거 뭐 이래 씻고 가려고 이것도 힘들다 이제. <laughs> 저작 막 하고 올라가네 케이블카. 케이블카 들어가서 좀 타고 또 찍을게요. 이것도 뭐 그래. 요 케이블카 타는데 또 홍콩 거기 가야 됩니다. 오늘 그래도 사람이 별로 없어 다행이다. 모두 이래 뭐 상가가 여러 형성되어 있습니다. 뭐 안경, 김군 안경 또 낀네? 니 뭐로 안경 낀대? 그거는 뭐 색깔 별로 없는 기네.
안경 꼈는 것까지 보고 다 하네.
<laughs> 보고 해놔. 조자 그림이죠. 저 출렁다리도 있는 건데. 저거 갈 겁니다. 10분 다 하십니다. 시켜봤는데 사람이 별로 오늘 영 없네. 뭐, 아따, 얘는 과일 좀 많이 있네. 아유, 과일이 이리 많은데도 호텔에 과일도 하나 주도 안 하고 지랄하고. 수박하고 이 과일 쎄구만. 여, 막, 얘는 뭐, 케이블카 올라가면 해놨네. 저 위에 뭐 구름다리도 있고 그래. 그렇죠. 그래 잘 찍어놨는데. 케이블카 타러 왔습니다. 중국말로 뭐라 썼는데, 알 수가 있나? 얘도 그냥 들어가면 되나 또. 가이드 와야지. 가이드 표를 줘야 들어가지, 이래. 사람이 없으면 뭐 천만 또 타러 갑니다. 아이고, 마이 또 달아매놨네. 아, 가쁘네.
요 미를 해놨네요.
많이 났다.
뭐야, 처음부터 저 밑에 뚜띠하게 그랬더니.
그래, 에이, 영아이 가, 아, 이거 평가하라 해놨는데 내일 씨 가는 거 좋다.
이게 말도 하나 안 하고. 오늘 여기 작살났어.
올라가는 길이야.
참말로 좋다 이네.
이게 철계단.
요 철계단이 있네.
자기가 생각해놓으라 했,
아.
예. 어떻습니까? 평가해 주세요.
좋다 해야 돼, 캐다.
그래. 가 있어. 좋다, 좋다.
안녕하세요. 노라풍선 CEO.
케이블 타고 올라. 아, 네, 고바이다, 고바이다.
아, CEO가 김진국이네. 안진국이 아니고 김진국이네. 해주세요.
좋네.
요거 쳐마 이제 되거든.
아이고 버려먹고 살고 막.
아이고야, 해봐라. 이어서 보이죠? 경치 한 번 좋다.
저,
진짜 좋다.
예.
공동묘지.
좋다, 좋아.
그런데 집 간수도 뭐하면서 저런 높게는 말라 지는 거죠.
아니, 이 중국 같은 데는 저걸 왜 저래 하냐면은 1층에는 사람이 못 살아.
아, 와,
전국에는. 밑에 석기가 계속 올라. 그리고 밑에는 전부 창고, 우리나라로 말하면 창고나 비아놓기나 이렇다.
아, 쓰고, 아,
그리고 2층, 3층이고. 그럼 허가를 땅을 평수를 이제 올릴 수 있고.
그러니까.
안 가나?
그러고
아, 거기를 가고 있는데.
가나?
<laughs> 안 가면 큰일 나지.
야, 따 이거 뭐 좋다.
안 가면 다른 데 있어야 되는데.
이거 뭐 한 30분 다른 명 있어도 괜찮다. <laughs> 다 보이고 뭐, 아, 술만 있으면 돼.
좋아.
챙기도 뭐 하겠다. 저기에 있어야 자꾸 챙겨.
술, 몇 번, 16개가, 몇 개가 왔노?
내게 하나 차에 있지,
있어.
두 개, 두
어디
아오지, 그러면.
개.
네 개, 두 개 있다.
캐리어에.
나는 안 줬어.
아침에 이야기해야 꺼내지.
아, 이거, 그건 내라 챙기라. 그거는 절대 내주면 안 돼. <laughs> 그게 맞다.
맞아.
세 개가 앉는 거 다, 또 그 다 먹고.
우리 개는 캐리어 하나도 안 들었대.
그래, 그, 여덟 병, 거기서 12병 있는.
이야, 벌써 안 벌써. 아따, 좋습니다.
12병인가 13병인가 모르겠다. 그, 한 병은 먹다 남았는 게 또 나.
이건 공사를 왜,
높다. 이 밑에 안 봐라.
공사를 저 비행기를 했나?
아이고, 높다.
이거 가문다.
어이구.
이제 얘가 최고 높은 데다.
어이구, 어지러워.
아, 난 저 끝인 줄 알았더니 또 가네.
버스 타고 오면서 보니까,
저 위에, 저 너머인데요.
저 올 때는 저가 난 끝인가 생각했대.
버스 타고 오면서 보니까 얘가 제일 높더라고.
저기서도 한참 넘어가, 보니까.
이,
케이블카가.
예.
야, 야.
아따, 참, 알겠어.
이게
뭐가 겁나는 게,
겁난다.
돌아가면서 뺑 돌아가면서.
예, 벌써.
겁나요, 밑에 쳐다봐요.
아, 좋습니다.
사봉우리가 전신을 장악에, 봉우리가 여기 뭐, 쉬어버렸구만, 저거.
산봉우리가 봉글봉글봉글하니, 뭐. 야, 봉우리. 그래.
쉬어버렸어. 돌아가면서 쉬어버렸어. <laughs>
저는 좀 높은 건도 또. 이렇게 가면 똑같은데, 케이블카가.
아이고, 날씨가 좀 더 맑으면 깨끗하게 비겠구만.
아까 구멍바이크 하는데 저.
그렇지.
날씨가 우리 양에 끼는 비도 안 한다. 에이, 이거 뭔디 참말래. 그죠?
날씨가 깜깜해야 기분이 아침에 딱 일어나 나서면 기분이 좋은데.
날씨, 오늘 날씨도 안 받쳐주고, 가이드도 안 받쳐주고, 영, 뭐, 영 안 좋다.
가이드나 날씨나 똑같다. <laughs> 먹고물이 하얘가지고 씨.
맞췄네. 맞췄어. 이야, 참말로 웃기네.
아, 또 이거 좋긴 좋다, 참.
못 찍고, 뭐. 아이고, 날씨가 좀 맑았으면, 그죠? 깨끗하게 좀 좋겠구만.
한 삼봉오리 하나 신기하다, 진짜.
신기하다, 신기해.
그래, 아까 그 시간에 물만 잠겼으면, 베트 여기
하는 거야.
밑에 내려가요.
종점이네. 여기.
여기서 또 저 걸어 올라가, 이마. 아, 저 유리길도 있고, 저 유리길 잔도 있네. 아, 왜 멋지다요.
예.
오호. 저리 하고 걸어서 저 위까지 올라가다, 이 말이다.
뭐 내려나?
요거 종점이네.
정상까지. 이야, 좋다. 예, 종점입니다. 오호, 잔도길도 있고, 저 위에 정상도 있고.
저 중요한 거 오늘 다 봤네.
아, 오늘 제일 좋다. 아까 그, 갈 때 그것도 좋던데, 그자? 삼봉산에 그것도 좋던데.
뒤에도 뭐, 철로 다 해놨네.
이야, 이게 야, 계단도 다 해놨네. 아이고, 내렸습니다. 그래도 뭐, 발에 해놨네. 이 정상에 오니까 또 상점도 있고 이렇네. 이야, 야, 여기도 멋집니다. 올라오니까, 산 정상에 올라오니까. 아, 이것도 유리길을 또 해놨네. 아, 예, 출렁다리도 있네. 출렁다리 있고 저기까지 올라갔다고 해야 되네. 아우, 산 좋다. 여의봉. 출렁다리도 있고, 전망대도 있고 이렇네. 저도 가는데 돈 줘야 될 낀데. 전 못 가그래나.
저도 입장료 다 끊었겠지. 밑에서 케이블카 탈 때.
그러네, 몰라도. 지가 놀라붙게 뭐 다 지키보구만. 다 왔나? 어디노? 걸어가지 또 그러면. 어? 여인봉. 여인봉. 가자. 요 계단 올라서가지, 여기 명소 다 해놨네. <clears throat> 돈 준대. 아따, 옷도 예, 화려합니다. 응. 어.
요게, 요 사진 여기네. 해놨네. 다 뭔가 해놨네. 보니까 오늘 얘가 제일 하이라이트 코스입니다. 보니까 요런 장소에 놓으니까 이래 딱 꿈이 났다. 구매하도록. 아, 또 걸어가 봅니다. 이러는 거. 요도 지금 잔도길입니다. 큰 절벽이 아니라도 전부 이래 나무구치를 딱 만들어놨네.
나라는 부자고 보면 개인은
아따, 유리잔도길 좋다.
그 출렁다리 그 케불카 타고 올라와가 여도 막 가격보다 더 좋네. 그래가지고 케불카 타고 올라와가 지금 출렁다리를 건너가지고 정상 타고 또 내려와가지고 이제 그 뭐야
형님 오늘 고생이 많겠는데.
아, 이게 전부 잔도길입니다.
유리관
잔도길.
유리 다리 높은데 그 이제 형 우리 올 야, 김 사장님하고
출렁다리 밑에입니다. 바쁘게 걸으면 안 되고 천천히 걸어가야 된다. 아유, 어디라. 아유, 뒤네 올라가. 아, 다 이게 절경입니다. 좋긴 좋다. 보니까. 이 계름도 한 번 정도 오볼만 합니다. 보니까. 아. 채식, 아니, 이건 뭐, 손 이거 줄 붙여놓고. 아이고. 어허. 이게 또 포도종이가.
황금이도 지나가.
아, 출렁다리네.
황금이 지나가.
아이고야.
좀 안 돼.
벌써 찍어다닙니다, 출렁다리에. 아이고, 아까 이거 보는 출렁다리입니다. 예, 예. 아이고, 흔들거린다, 그죠?
아이고,
예, 흔들거리.
어, 그러지 마.
좀 흔들어도 괜찮아요. 뭐, 흔들흔들 해야 재미가 있지. 이야, 이 한번 풍경.
아, 형님, 큰일 저 밑에 다 바닥 다 보이는데.
멋지다. 바다 보이면 어떡해, 뭐.
이제 가리 좀 커졌단 말이죠.
저는 유리길이네. 완전 유리잔도네.
예, 흔들다리에 또 한번 가볼게요. 예, 좀 많이 흔들립니다, 보니까. 온 전신이 이걸 나갖고 전부 막 이게 소원 빌라고 테이프를 붙여놔고 이래놨네. 중국에 가면 이게 유명해요. 아따. 아, 이거 좋다. 산세도 좋고 너무 좋네요. 이거 보니까. 아, 내가 오늘 세미를 좀 찍어야 되겠다. 이거 뭐 있어? 흔들흔들 걸어. 비틀비틀한다. 이거 산세 뭐 있어? 아, 저기 정상에 올라가야 된다 하는데. <clears throat> 많이 흔들건다요. 바람 부는 노이. 흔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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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흔든다. 흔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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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흔들. 아이고, 많이 흘러거는데요. 이게 뭐시. 흔들, 많이 흔들거네. 전부 강 크다. 아무 소리 안 하고 근데 가는 거 보니. 어떤 상황 뭐, 기가 막힌데. <clears throat> 여도 뭐, 그럴만하다. 에이, 그럴만해. 흔들, 흔들, 흔들. 아이고, 돌산 참. 돌산 좋다. <laughs> 막 누라 새끼. 그거 이제 크기 나올 건데. 어이구. 이게 너무 좋아서 끝날 때까지 내가 계속 찍었다. 어허, 여도 매점을 열었다 그래갖고. 야, 안 보였어. 야, 경치 좋다. 만세 안 와서. 만세. 니도 높다, 이. 높아. 아, 이거 또 맛있는 애가 나네. 니 또, 사진 찍는다고 또 조심해라. 헛발 딛지 말고.
니 정상 안 가려고 하면 일로 가면 된다.
손잡고 와서 한 번에. 부부간에 와서 뭐, 그래, 손잡고 끄시고 올라가야 되지, 그래도. 야, 출렁다리 많이 흔들으로 해놨네, 얘는. 아, 아따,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경치가 절경입니다. 전부 볼볼볼. 아이, 뭐, 워낙 이게 날씨가 지금 만개가 있어 그렇지 정말 눈으로 보니까 보기 좋네. 저희다 벌써 전부 잔도길이야 이것도. 도로를 잔도를 만들었습니다, 길을. 아이고야. 아이고, 잔도길. 흔들다리. 역시 흔들리네, 지금 다리가. 다리가 많이 흔들리더라. 한국에 저런 많이 흔든 다리가 없지 싶은데. 있어? 보이 봐라. 아, 저 전망대 보이네. 전망대 다 왔다.
뒤를 따라 서거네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얘, 아이고, 얘는 잔도길이 좀 까쁘게 해놨네. 이 정도 높아야 아슬아슬해야 뭐 보기 좋지, 뭐. 예. <clears throat> 야, 올라오니 좀 또 열이 나는 것 덜 춥다. 아, 아이고, 거의 다, 아, 저까지 가야 되네. 무지개 해놨다요. 어? 해봐라. 전망대도 잘 해놨습니다. 야, 아따, 절경 좋다. 안개 좌우딱 있는 게 보이 또 바다 같다.
光进去哎呀，都没有听没得。
<laughs> 예.
다 올랐네.
저 뭐죠? 저 뭐, 무시 저리 또 해놓고 희한하다.
地上我也，
어이? 일로 가나 절로 안 가고.
爱不上哎。
야, 진짜. 예. 사진 잘 나오겠네. 뭐, 인자야, 뭐, 어쩌겠노. <laughs> 인자는 방구 있네, 인자는 뭐, 다 소용없는 일인데. 요, 맨 요로 돌아 나와. 야, 이게 저게, 저 이제 커피 뭐라고 저래 놨나. 어쩌고 저래 해놨지.
아이고, 야, 너무 좋아서 내가 계속 찍고 있습니다. 아, 너무 좋다. 예. 야, 날씨가 좀 더 맑았으면 좋았구만. 뭐 얘는 뭐 벤치도 딱 만들어 놓고 희한하게 해놨네. 이야, 이게 널지가 해갖고 이래 해놨네.
진짜 얘 산이 명물이다.
이 고속도로구나. 야, 벌써 저. 이게 날씨 맑으면 그죠? 잘 비면 희한하겠구만.
죽인다.
아따야, 산보리 참 많은 기라. 얘가 이제 여인봉이라. 여의봉 정상. 아, 여의봉 정상입니다. 너무 좋다, 이게. 아따, 다 비나?
돈 내야 되네, 이거.
돈 내야 이게 돈 안 주고 되나, 이거.
돈 안 주고 안 되는 거네.
안 되지. 전부 공짜가 돼 있나?
시끄럽네, 그냥.
공짜 좋아하면 안 돼.
그리고 여는 34,000원 거든.
얘는 그중 때 안 되겠어요. 이거 뭐야, 무슨, 다 싫어도 뭐 한다, 이거. 아, 따, 뺑도라미 그런데 뭐. 아, 따 너무 좋다.
그거만, 제가 가만히 한 데도 다.
아, 예. 이 산 정상인데, 그래, 또. 휴게소명을 딱 해놨습니다. 너무 좋네. 너무 단지 없고, 진짜 대단합니다, 대단해. 이게 한번 저 와보다 후회 안 하겠다. 너무 좋다. 아, 너무 좋아. 이게 또 뭐, 여인봉, 여인봉, 정상. 아, 다 봉우리가 많다. 이거 보니 봉우리 세다, 이제 전부 다 마을이 형성되고. 아, 요, 오는데 뭐 터널이 많지만은, 산 이걸 전부 볼록볼록 산이 많이 있는 게 터널이 많나요. 좋지요. 진짜 너무 좋다. 계속 이랬는데 좀 길어도 찍어놔야 돼. 너무 좋아갖고.
여기도 또 내려가는 길이 있네. 여기도 내려가는 길이 있고. 여기도 또 여러 매점이 있고 이렇네. 또 뭐, 또, 아요, 조사장 부인 또, 얘 또 작품 사진 하나 찍는 모양이네. 야, 대단하다. 저 또 금방 빼면 또 잘 나온대. 지금 미천 될 낀데. 그렇지. 아이고, 이거 또, 이게 무시도 유리잔도 같은 게 이리 있노. 아이고, 이게 뭐, 아직까지는 이 정도는 올라갈 만하네. 그래, 전부 되게 사진 찍어가고 하고 열쇠 것도 만들고 이러네. 아따, 빨간데 손띠는 어지간히 달아놨다. 어디 가도 사람은 손띠. 되게 달아놔.
뭔데요? 하는데 알려주겠지.
어허, 얘 바람이 많이 부네. 어이구야. 여기도 산인데, 이래. 깔아가고 이래 놨네. 아, 전망도 이래. 덜 되는데. 아이고, 이건 뭐 별거 없고, 보면, 소원천만 이래 많이 해놨습니다. 야, 이거 정말 한 정상에 봉우리가 합니다.
예, 뭐 짜다라. 거기 없네. 전부 정상 이렇게 빈 많이 당하고. 빈도 많이 당하고. 이제 벌써 잘 안 피지만은. 바람이 좀 불다. 얘 한번 찍어봐라. 아이고, 수분이 다 내려간다, 또. 절로도 막 개발 중이다. 예, 여의봉 영상 이걸로 마칠게요. 감사합니다.